안녕하세요. 심리문화를 창조하는 한국가이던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학생들이 지난번에 실시하였던 MHI 심리건강검사 아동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검사에 대하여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 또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 아동들이 경험할 수 있는 우울, 불안, 분노와 관련하여 인지, 정서, 행동, 신체 증상 중 어떠한 영역에서 주로 문제를 겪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동들이 스트레스에 대해 적절하게 대처하고 있는지, 스트레스에 대처할 자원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동의 심리적인 건강 수준을 파악하고 앞으로의 상담이나 지도 방향에 대해 유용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담임 선생님을 위한 통계표를 보시겠습니다. 통계표 왼쪽 상단에서 척도별로 평균 비교가 되어 있는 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학급별, 학교별로 우울, 불안, 분노, 스트레스 대처 자원, 스트레스 대처 방식 요인들의 평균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신뢰도 관련 선별 리스트라고 해서 비일관성, 긍정 왜곡, 부정 왜곡과 관련하여 검사에 성실하게 응답하지 않았거나 혹은 솔직하게 검사에 임하지 않았을 수 있으므로 검사 결과 해석에 주의를 요하는 학생들의 명단을 볼 수 있습니다. 항목별로 분류된 학생들의 명단을 통해 검사에 성실하게 응답하였는지, 검사 결과를 신뢰할 수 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생활 부적응 가능성 선별 리스트에서는 우울, 불안, 분노, 각각에 대해 취약하다고 볼 수 있는 학생들의 명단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 자원을 측정하는 요인들인 스트레스 대처 자원, 스트레스 대처 방식과 관련하여 고위험군과 준위험군에 속하는 학생들의 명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선별 리스트의 명단은 T점수를 기준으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T점수는 전국의 비슷한 또래의 사람들과 비교하여 해당 청소년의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내기 위해 산출하는 점수입니다. T점수는 평균이 50, 표준 편차가 10인 점수 체계로서 T점수 40에서 60점 사이에는 전체에서 약 68%의 사람들이 속합니다. 우울, 불안, 분노의 준위험군은 T점수를 기준으로 60점이 넘는 학생들이고 고위험군은 T점수를 기준으로 70점이 넘는 학생들이 분류됩니다.
스트레스 대처 자원과 스트레스 대처 방식의 경우 준위험군은 T점수가 40점 이하인 학생들이고 고위험군은 T점수가 30점 이하인 학생들이 분류됩니다. 통계표 오른쪽에서는 학급 전체 학생들의 검사 결과들을 요약된 형태의 결과값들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신뢰도 부분을 함께 살펴볼까요? 학생들마다 비일관성, 긍정왜곡, 부정왜곡의 수준에 따라 L, MH, H라는 영문 스펠링이 표시되어 있을 것입니다. L은 그러한 경향을 보이지 않았다는 의미로 비일관성의 L이라고 나왔다면 해당 학생은 비일관성 경향이 없었다는 의미입니다. 마찬가지로 긍정왜곡과 부정왜곡에 L이라고 나왔다면 해당 학생은 긍정왜곡 경향, 부정왜곡 경향을 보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 해당 학생은 검사 문항들에 대해 성실하고 솔직하게 잘 응답하였으므로 검사 결과를 신뢰할 수 있습니다. MH는 그러한 경향이 조금 나타났다는 의미로 그 수준이 높지는 않지만 비일관성, 긍정왜곡, 부정왜곡의 경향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에는 그러한 경향성이 심각한 정도는 아니지만 검사 결과를 해석할 때 해당 학생이 실제 자신이 겪는 것에 비해 문제가 덜하거나 혹은 실제보다 더 과장하여 응답했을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는 그러한 경향이 상당히 높다는 의미로 문제를 잘 읽지 않고 무작위로 응답하였다면 비일관성의 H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긍정 왜곡이 H라고 나왔다면 해당 학생은 자신의 실제 모습을 남에게 보이기 좋게 포장하여 응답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부정 왜곡이 H라고 나왔다면 해당 학생은 자신이 겪는 증상이나 문제를 과장하였거나 문제가 없더라도 마치 문제가 많은 것처럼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러한 의도가 없었는데도 이렇게 나왔다면 해당 학생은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세심한 주의와 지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울, 불안, 분노 각 요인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울의 하위 요인으로는 인지, 행동 및 상태, 정서, 신체 증상이 있으며 이를 종합한 우울의 종합점수가 T점수로 제공됩니다. 불안의 하위 요인으로는 인지, 정서, 신체 증상이 있으며 이를 종합한 불안의 종합점수가 T점수로 제공됩니다. 분노의 하위 요인으로는 인지, 행동, 정서, 신체 증상이 있으며 이를 종합한 분노의 종합점수가 T점수로 제공됩니다.
표에는 T점수와 T점수의 수준이 영문 스펠링으로 M, MH, H 등 세 가지 수준 중 하나로 표시됩니다. M은 T점수를 기준으로 59점 이하일 경우에 표시되며 보통의 수준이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우울의 인지 영역에 50/M이라고 되어 있으면 우울할 때 나타나는 부정적인 사고의 정도가 T점수로는 50이고 또래와 비교하였을 때 그 수준은 보통이라는 의미입니다. MH는 T점수를 기준으로 60에서 69 사이에 점수가 분포할 경우에 표시되는 것으로 경미한 수준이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불안의 인지 영역에 62/MH라고 되어 있으면 불안할 때 나타나는 근심과 걱정의 정도가 T점수로는 62점이고 근심과 걱정을 하는 성향이 또래에 비해 심각하지는 않지만 경미한 수준으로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H는 T점수를 기준으로 70점 이상일 때 표시되는 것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분노의 인지 영역이 71/H라고 되어 있다면 분노할 때 나타나는 과격한 생각의 정도가 T점수로는 71점이고 또래와 비교하였을 때 과격한 생각을 하는 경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입니다. 우울, 불안, 분노의 종합점수로 아동의 전반적인 상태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더 세부적으로 점수를 살펴본다면 해당 아동이 불안을 느낄 때 신체 증상에서 문제를 더 심각하게 느끼는지 혹은 근심과 걱정의 정도가 심해서 인지 측면에서의 문제를 더 심각하게 경험하는지 등 각 정서들과 관련하여 상세한 정보를 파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스트레스 대처 자원과 스트레스 대처 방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스트레스 대처 자원은 외적 자원과 내적 자원으로 구분하며 스트레스 대처 방식은 문제지향적 대처와 감정적 대처로 구분합니다. 앞서 살펴본 요인들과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각 학생들의 T 점수에 따라 LL, L, M, H, HH 등 5가지 수준 중 하나로 표시합니다. 이는 각각 매우 낮음, 낮음, 보통, 높음, 매우 높음을 의미하는 영문 스펠링입니다. LL은 T점수를 기준으로 30점 이하일 때 표시되며 또래와 비교하였을 때 그 수준이 상당히 낮다는 뜻입니다. 만약 스트레스 대처 자원 중 외적 자원이 20/LL이라면 스트레스 상황에서 해당 학생이 주변으로부터 사회적 지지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도가 T점수로는 20점이고 또래에 비해 주변으로부터 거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HH는 T점수를 기준으로 70점 이상일 때 표시되며 또래와 비교하였을 때 그 수준이 상당히 높다는 뜻입니다. 만약 스트레스 대처 방식 중 문제지향적 대처에 73/HH라고 되어 있다면 해당 학생은 스트레스 원인에 직접 관여하여 문제 해결을 위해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정도가 T점수로는 73점이고 스트레스 해결을 위해 매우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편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L, M, H 또한 T점수를 기준으로 표시되는데 분류되는 T점수의 범위는 오른쪽 하단에 표로 정리되어 있으니 해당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표의 가장 오른쪽에 나와 있는 심리적 건강 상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들에게 배부되었을 결과표에는 각 학생마다 심리적 자원과 심리적 취약성의 수준에 따라 4사분면상에서 교차하는 지점을 심리적 건강 상태의 현재 수준이라고 봅니다. 선생님께서 보고 계실 통계표에는 그러한 정보가 요약된 결과값으로 제공됩니다. 심리적 자원은 스트레스 대처 자원과 스트레스 대처 방식을 종합하여 산출한 값입니다. 심리적 취약성은 우울, 불안, 분노를 종합하여 산출합니다. 만약 심리적 취약성의 수준이 높고 심리적 자원의 수준이 낮다면 해당 학생은 현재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가능성과 함께 내적 외적인 자원이 부족하여 그러한 상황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할 수 있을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심리적 자원의 점수는 높을수록 그리고 심리적 취약성의 점수는 낮을수록 해당 학생은 심리적으로 건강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리적 자원은 T점수에 따라 5개의 기준, 심리적 취약성은 3개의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자원의 수준이 HH, 심리적 취약성의 수준이 M으로 나왔다면 해당 학생은 우울, 불안, 분노를 경험하는 수준이 또래와 비슷한 수준이며 만약 그러한 상황을 겪는다고 하더라도 이를 이겨낼 수 있는 내적인 힘이 있거나 주변 사람들의 지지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심리적 자원의 수준이 LL이고 심리적 취약성의 수준은 H라면 해당 학생은 우울, 불안, 분노를 겪는 심리적인 어려움의 수준이 아주 높고 이를 이겨낼 수 있는 내적인 힘과 주변의 지원이 매우 부족하여 그러한 상황에 잘 대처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계표 뒷면에는 MHI 심리건강검사를 구성하는 요인들에 대한 설명, 요인별 조언, 학교 장면에서의 사례와 개선 방안에 대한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 이 부분을 꼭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MHI 심리건강검사 아동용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학생들에게 결과표를 배부한 후 개인 결과표를 살펴보고 싶으시다면 한국가이던스의 마이스쿨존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통계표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특별 접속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한국가이던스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시면 연도별 심리검사 목록, 학년별 검사, 반별, 개인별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담임 선생님들을 위해 제공되는 학교 공용 아이디와 비밀번호이므로 학생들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각별히 보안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들이나 부모님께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공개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학생들이 실시한 MHI 심리건강검사 아동용 결과에 대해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해석 지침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들의 MHI 심리건강검사의 결과를 잘 활용하시면 상담과 지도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